여러분들 혈관 하면 무서운 생각들이 굉장히 많이 들 것 같은데요. 뭐 예를 들어서 뇌혈관이나 심장혈관이나 이런 혈관들이 망가지게 되면 치명적인 문제를 일으키잖아요. 그래서 혈관을 튼튼하게 하는 것은 정말 중요한 것 중에 한 가지다라는 건데요. 어, 혈관이 망가지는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건 무엇이냐면 뭘까요? 예, 아시는 분 계시나요? 예, 활성산소라고 하는 것입니다. 활성산소. 아, 말로는 활성산소, 활성산소 참 많이 들어봤는데 도대체 활성산소라는 놈이 뭐냐? 예, 이거 여러분들 잘 이제 이해를 안 시켜줘 가지고 뭐 free radical이라고도 얘기하고 유해산소라고도 하고 반응성이 높은 산소라고도 하고 공격을 하는 산소라고도 하고 세포를 망가뜨리는 산소라고도 하고 그렇죠. 자, 이 공기 중에는요, 산소 오투라고 하는 놈이 이제 돌아다니고 그게 우리 몸속으로 들어오게 되는데 이것은 활성산소가 아닙니다. 자, 활성산소는 어떤 거냐면 오투로 되어져 있는 놈이 반 쪼개져 가지고 단독으로 산소, 그러니까는 산소 오투라고 그랬는데 산소 한 개만 있는 경우에 전부 활성산소로서의 기능을 작용을 하게 됩니다. 전부 활성산소로 작용한다. 왜? 두 개가 있어야 안정적인데 한 개만 있으니까 불안해서 다른 것과 굉장히 반응을 잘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 활성산소 대표적으로 말씀드리면 하늘에 오존층이라고 있잖아요. 이 오존층, 오존이 있는 여기에 활성산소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어떻게 해서 활성산소가 됐냐? 태양으로부터 온 자외선 그 빛에 의해서 하늘에 있는 공기가 쪼개져 가지고 오투와 오가 붙어 가지고 만들어진 게 오존인데요. 이 오존 상태에서 여기서 산소가 또 떨어져 나왔다가 붙었다가 이게 계속 반복되고 있는데 이 한 개로만 되어져 있는 이 산소가 반응성이 큰 활성산소가 되는 겁니다. 자, 이거하고 비슷한 게 또 어디 들어있냐면 여러분들 집에 표백제라고 있죠. 표백제 거의 대부분 뭐 산소 표백제 이런 것들, 예, 그 다음에 락스, 차염소산 나트륨이라고 하는 거, 이거 전부 보면 산소가 들어있고 산소 한 개가 떨어져 나오면서 활성산소로 작용을 하는데요. 자, 활성산소라고 하는 놈은요, 표백을 시키는 분자다, 원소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몸속에서 표백을 시키는 원소가 계속 몸속에서 만들어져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표백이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 그냥 색깔이 어, 지저분하다가 하얀 색깔로 바뀌, 바뀌니까 오, 이거 그냥 뭐 이렇게 변했네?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어떤 일이 벌어진 것이냐라는 거예요. 분자가요. 예를 들어서 그냥 이게 한 개의 분자다라고 한다면, 예를 들어서 단백질 분자라고 한다면요. 단백질 분자를 전부 다 갈갈이 찢어버립니다. 갈갈이 분해시켜버립니다. 표백. 각종 물질이 내 옷에 붙어 있는데 그 붙어 있는 물질을 갈갈이 찢어버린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굉장히 반응성이 크고 공격성이 크고 다른 분자를 다 깨버리는 이런 분자입니다. 굉장히 독한 놈이에요. 자, 심지어 과산화수소수라고 하는 놈 에이치 투 오 투잖아요. 여기에서 에이치 투 오 하나 빠지고 나면 O 한 개만 딸랑 남죠. 얘가 소독, 소독이라고 하는 그런 약재로 쓰잖아요. 그럼 소독이라고 하는 건 뭐냐라는 거예요. 자, 이게 미생물입니다. 과산화수소를 여기다 떨어뜨리면 에이치 투 오 투에서 에이치 투 오는 떨어져 나가고 산소 한 개가 이 미생물한테 와가지고요. 미생물 이 세포 벽을요 찢어버립니다. 분해시켜버립니다. 그래서 얘가 죽는 겁니다. 소독이 되는 겁니다. 그 정도로 이 활성산소라고 하는 놈은 굉장히 독한 놈인데 나쁜 놈 중에 하나죠. 노화를 촉진시키는 것 중에 또 한 가지죠. 그런데 이 활성산소가 우리 몸에서 숨만 쉬어도 생긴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많이 생기고 있어요. 와, 활성산소가 그렇게 많이 생기면은 내 몸은 그러면 다 갈갈이 찢어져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어, 근데 안 찢어지고 있는 이유는 뭐냐? 이 활성산소를 없애는 물질이 내 몸에서 계속 만들어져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계속 만들어져 나온다. 그래서 활성산소를 어느 정도 없애가고 있다, 제거를 해가고 있다라는 거고, 이 활성산소가 잘 없어지는 몸이 돼 있어야 되는데 잘 못 없애는 몸이 되거나 또 외부에서 활성산소를 많이 집어넣는 경우, 예를 들어서 뭐 담배, 스트레스, 약물, 자동차 배기가스, 자외선, 기타 등등 뭐 환경오염물질, 중금속 너무너무 많습니다. 이런 것들 때문에 또 활성산소가 계속 생겨서 우리 몸속으로 또 들어오고 있죠. 자, 들어오는 놈, 제대로 제거하지 못한 놈, 이런 것들이 이제 몸에 많이 쌓이게 되면 몸이 노화가 일어난다. 뭐 여러분들 잘 보셔서 아실 겁니다. 운동을 심하게 하는 사람들, 운동 선수들 전부 노화 속도가 빠릅니다. 그 다음에 담배, 술 많이 하시는 분들 노화 속도 빠릅니다. 바로 활성산소 때문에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건데, 몸에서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물질을 잘 만들 수 있도록 해주는 거. 그거는 결국 또 영양성분이 잘 들어가야 되는데 영양성분 잘 들어가려면 소화가 잘 돼야 된다. 이거고요. 골고루 여러 가지 잘 먹어야 되고 심지어 부족하니까 영양제까지 막 먹어야 되는 그런 현실이 됐다라는 거고요. 그거고요. 자, 잘 만들어내는 거, 그러니까 활성산소를 없애는 에스오디라고 하는데 이런 물질들을 잘 만들어내는 거 한 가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외부로부터 못 들어오게 하는 거 있고, 또 생긴 활성산소를 몸에서 어, 제거할 수 있도록 외부에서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제를 먹어주는 거. 요게 바로 활성산소에 대한 대처다. 자, 항산화제 어떤 거 있냐면은 글루타치온, 알파리포산, 비타민C, 그 다음에 코큐텐, 비타민 E, 뭐 이런 종류들 중심이고요. 각종 색깔이 있는 분자, 뭐 심지어 오메가쓰리도 활성산소를 제거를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영양제들을 잘 챙겨 먹는 거, 그렇게 해서 활성산소를 제거를 한다라는 거죠. 자, 이 활성산소를 잘 제거하지 못하게 되면 이 활성산소가 우리 세포 속에서 만들어져 나와가지고 세포 내도 공격을 하고 세포 바깥으로 빠져나가서 세포도 공격을 하고 혈관 외벽도 공격을 하고 혈관을 뚫고 들어가 가지고 혈관 안에도 공격을 하고 혈관 속에 돌아다니는 세포들도 공격을 하고 뭐 안 하는 데가 없습니다. 예, 분자가 작기 때문에 뭐 어디든지 돌아다닐 수가 있죠. 그리고 과하게 생기면, 과하게 생성이 되면 또 많이 여기저기 돌아다닐 수가 있죠. 그렇게 해서 내 몸을 망가뜨려 가고 그게 바로 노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노화가 좀 더 천천히 되도록 하는 방법 뭐냐라는 건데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걸 하면 되는 겁니다. 좀 전에 다 말씀드렸죠. 어떻게 하면 되느냐라는 거. 자, 그리고 이 활성산소를 제대로 제거하지 못한 상태에서 우리 몸에서 일어나고 있는 각종 질병들, 혈관의 질병을 일으키는데 그게 어떻게 일어나게 하느냐라는 건데, 활성산소가 어떤 물질들과 만나면 이 물질을 쪼개버립니다. 쪼개버린다. 그 대표적인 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혈중에 포도당, 당뇨가 돼가지고 포도당이 많이 돌아다니게 되면 이 포도당을 활성산소가 쪼개버린다. 자, 쪼개가지고 다 분해돼서 싹 없어져 버리면 괜찮은데 쪼개진 조각난 이 조각이 돌아다닌다라는 거죠, 몸속에서. 자, 원래 이 포도당은요, 우리 혈중에 돌아다니어도 면역세포가 공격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무 문제가 없어요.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데 활성산소가 와가지고 얘를 절반 쪼개 놓거나 옆에를 뭐 건드려서 좀 분해를 시켜 놓거나 이상한 분자로 만들어 놓으면 그때부터 이걸 면역세포가 공격을 한다라는 거죠.
뭐 백혈구, macrophage, 뭐 호, 그 호중구, 뭐 이런 놈들이 여기에 공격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이것 때문에 염증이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또 염증. 그리고 이런 것들이 또 혈관벽에 활성산소가 스크래치를 내게 되면 거기를 또 때우려고 들어가는 콜레스테롤 같은 게 있습니다. 막으려고 하는 이 콜레스테롤이 거기에 또 이 면역세포들과 같이 들러붙어서 또 혈관벽을 더 두껍게 만들고 혈관을 막게 되고, 이게 이제 계속 문제가 일어나면 이제 뭐 죽상 경화, 동맥경화 이런 형태로 혈관벽이 점점 막혀가고 굳어가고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 자, 원인 출발은 무엇 때문에 된 거냐면 활성산소 때문에 일어난 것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활성산소를 없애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고요. 이 활성산소가 이 포도당뿐만이 아니라 콜레스테롤도 또 공격을 해서 분해를 어, 일부 조각을 낸다. 이게 또 면역세포한테 걸려서 또 혈관벽에 달라붙는다. 이런 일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혈관이 약해지고 약해지다 약해지다 막히고 또 터지고 이런 일이 일어난다. 자, 결국요, 생명과 노화는 활성산소와 굉장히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활성산소를 줄이고 활성산소를 없애고자 하는 생활 습관을 가지고 있어야 여러분들이 노화가 일어나는 것을 어느 정도는 막을 수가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활성산소에 굉장히 신경을 좀 많이 써 보시기 바랍니다. 자, 활성산소 없애기 위해서 여러 노력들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